안녕하십니까, 우량감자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 오전 열두 시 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음, 저번에도 금값, 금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요새 최근에 금이 너무나도 지금 이슈가 많이 되고 어, 여기저기도 그래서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어, 유튜브에도 뭐 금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설명드리고 이게 이제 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최근에 진짜 금값이 요동을 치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어, 월요일 날 어제 어제죠? 어, 시간이 음, 새벽이 지났으니까 어제는 음, 저점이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거든요. 이게 급등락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것도 좀 설명드리고, 그리고 지금 금값이 요동치는 이유 무엇 때문인가 뭐 여러 가지 좀 생각을 좀 해보고 투자자들이 가져야 되는 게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고요. 어, 뭐 어, 투자는 뭐 다 본인의 결정에 의해서 되는 것이고, 어, 그리고 저는 항상 이제 금을 돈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어, 주워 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중 조절은 꾸준히 해가고 있다는 것, 뭐 제 동영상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한 자산에 대해서 너무 몰빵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지금도 어, 최근 며칠 동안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사실은 이 시점에서 들어오셨던 분들은 손실을 보신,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길게 가져가면은 어차피 우상향하는, 음, 그러니까 비트코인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워낙에 채굴량도 지금 이제 어, 채굴 비용도 많이 비싸지고 매장량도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에, 금값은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장기적으로 상승할 거라고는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국내 금 가격은 에, 월요일 날 삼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국내, 국내는 뭐, 뭐 워낙에 급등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국내 금 가격은 월요일 날 십오만 팔천 원으로 마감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한돈 기준으로는 삼 점 칠오 그램이 오십구만 이천오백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제 금 가격을 보시면은, 예, 예, 트릴리온수당, 어, 그 미, 미국 달러로 이천구백십 달러 아, 부근에서 마감을 한 상황이고요. 지금, 어, 미국장은 휴장입니다. 어, 휴장이고, 어, 국내 금 가격은 십오만 팔천 원, 그램당 십오만 팔천 원인데 계산을 해보면 지금 현재, 어, 달러 기준, 그 원달러 천사백사십삼 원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해보면, 어, 그램당 십삼만 오천 원 정도 수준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한 차이가 나죠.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어, 우리나라 뭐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금이 채굴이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는 좀 비용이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미국에서 뭐 달러를 사오면 뭐 사면 이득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이게 뭐 결국에는 유통 과정에서, 어, 가격이 또 유통 마진이 붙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감내할 만한 수준 정도 십칠 퍼센트? 아, 꽤 많이 나긴 나네요. 어, 그 김치 프리-, 프리미엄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우리나라가 가격이 좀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저 에이스 케이알엑스 금 현물 보시면은 저가 기준으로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음, 칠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는데 저가 매수세가, 어, 유입되면서, 어, 중간에 아래 꼬리 달면서 좀 반등해주는 모양새를 보였고, 종가상으로는 삼 점 오일 퍼센트, 어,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져 있습니다. 예. 이럴 때가 고점일 수 있거든요. 지금 고점 만들었는데 글쎄요, 고점이 지금 봉도 좀 굉장히 커지고 있고, 어, 등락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음, 변동성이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단기 고점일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하락할 때마다 조금씩 담으면 될 것 같고, 분할로. 어, 너무, 어, 포모 생겨가지고, 어, 따라잡아서 사겠다 그러면 반드시 또 손실 발생합니다. 음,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어, 길게 가져가고, 어, 그러실 분들만 이제 일정 비중까지만, 어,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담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영란은행 보시면은 지금 그 줄이 엄청나게 긴 줄이, 예, 어, 골드바를 <laughs> 인출하려고 엄청난 줄이 서 있다는 거고, 트럭들이 막 이렇게, 그러니까, 어, 골드 인출해가지고 트럭에 운반을 해야 되니까 현물을 이렇게, 예, 현물을 인출을 해서, 어, 가져가려고 한다는 건데, 이제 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미중 무역 분쟁에 의한 불확실성 때문에 라고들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거뿐만일까요? 글쎄, 예, 또 같은 내용에, 예, 예, 뭐 몇 주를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gold bullion, 이게 금괴라는 뜻인데요. 금괴가 엑소더스하고 있어서 그걸로 고생을 하고 있다. 영란은행이 지금 뭐 팔천 바가 지금 인출 대기하고 있다 그러고, 이, 사, 이 주에서 사 주 이상 걸린다고 인출하는데 걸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어. 자, 우리나라는 지금 골드바 판매 중단 사태가 이어지고 있고요. 한국조폐공사에서 나온, 에, 안내문인데, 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근데 지금, 지금 그 금현물이 지금 품귀 현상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조폐공사 골드바 판매 중단을 했고요. 어, 원자재 수급 문제로 골드바 상품에 대한 판매를 일시적으로 중단한다. 어, 조폐공사에 이어서 케이비, 아이비케이 골드바도 판매 중단. 그럼 어디서 파나? 그래서 뭐, 뭐 코스트코도 있죠. 음, 그래서 뭐, 그, 뭐, 여러분들은 많은 분들이 지금 코스트코가 생각보다 비싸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삼, 지금 온라인에 들어가 보면 삼십칠 점 오 그램만 일 인당 한 개, 최대 구매 한 개만 팔고 있고요. 그리고 개인, 개인 회원만 온라인 구매가 가능하고, 비즈니스 회원 경우에는 온라인 매장, 온라인에서는 안 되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 골드바는 이 퍼센트 이그제, executive 그 리워드 적립이 제외. 그러니까 온, 그 골드바는 이 퍼센트가 그러니까 executive 그 회원이면은 모든 그 제품을 살 때 이 퍼센트 정도 리워드가 되거든요. 이제 그걸로 계산해서 싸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어, 예, 보시면, 어, 계산해 보시면 어, 다들 그냥 요 그람수만 나눠가지고 비싸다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여기 십 퍼센트 부가세가 계산된 거기 때문에 그거 제외하면은 거의 비슷합니다. 십오만 천구백칠십오 원이고 한 육천 원 정도 싸게 지금 계산되고 있네요. 어, 그래서 올라서 그런가? 하여튼 이렇게 계산되는데 비슷하게 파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그 온라인상에는 삼십칠 점 오 그램 밖에 없는데 글쎄요, 매장 뭐 오프라인 매장 가면은 얼마나 파는 뭐 일 킬로그램짜리도 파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요새 품귀 현상이 돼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삼성 금거래소 거래소 거고 포나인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금값이 진짜 금값이 된 진짜 이유, 이건 뭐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에 나온 내용인데요. 어, 여러 중앙은행들이 현물 사재기를 하고 있는데 막무가내죠, 막무가내. 예, 그리고 바젤 쓰리, 이게 바젤 쓰리가 나오게 그 규제가 어, 시행된다 그러면 은행도 금 사재기에 동참할 수 있다. 그냥 일반 은행도 어, 금 사재기에 동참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미국 금리가 내릴 때면 금 가격은 대부분 상승했다라고 하고 있고, 이, 이게 칠십일 년도에 금 가격을 일 온스당 삼십오 달러로 고정했던 브레턴 우즈 체제가 붕괴되면서 닉슨 쇼크가 발생하면서 그때부터 금값이 급등을 시작했죠. 그래서 어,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은행 자본 규제하는 새로운 기준인 바젤 쓰리를 이천이십사 년부터 단기적으로 시행할 예정인데, 이제 여기에서는 바젤 쓰리는 금현물을 어, 위험도가 제로 퍼센트인 티어 원으로 분류했다는 겁니다. 절대 안전자산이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현물을 보유하면 자본 충당금을 그만큼 덜 보유해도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금값 랠리가 지금부터 시작일 수 있고요. 그리고 위기 국면에서 경제 시스템 밖으로 밖에서 익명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이 바로 금 현물을 음, 비축해 놓는 거죠. 어, 만약에 석유 수출 제재를 받았거나 뭐 금융 제재를 받았을 때는 예, 이 달러, 달러를 사용을 못 하게 되잖아요. 어, 외환 보유액을 그래서 금 현물로 일정 수준 이상 보유하는 게 안전하다고 여러 중앙은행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여러 중앙은행들이 예, 금을 사재기를 하고 있다. 그리고 지정학적 위기, 지정학적 위기로서 지금 뭐 결국에 대만이나 어, 지금 뭐 트럼프가, 트럼프가 지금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시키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값이 오르는 거는 어, 제삼, 제사의 전쟁, 그러니까 대만이나 중동에서 또 전쟁이 터질지 알 수 없다는 점에서 중앙은행들은 또 금 보유량을 늘릴 공산이 충분하다. 그리고 달러와 의존도를 줄이려는 나라가 늘어났다. 러시아, 뭐 그다음에 중국, 중공, 그리고 대만도 이제 뭐 여기에 그 전쟁에 직접 당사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우리나라 중앙은행은 이천십삼 년도부터 금을 보유를 늘리지 않고 있어가지고, 어. 그리고 뭐 이란이나 중동 쪽에서도 많이 이제 달러 의존도를 줄이려는 나라가 늘어나기 때문에 금 수요가 계속, 어, 증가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는 우리 그 달러 유동성이 얼마나 풀렸느냐에 따라서 금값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한 얘기다. 전에도 얘기했지만 인플레이션 때문에 오르고 금리가 하락해도 오르고 지정학적 위기가 닥쳐도 오르고 또 금리가 내려간다. 뭐 인플레이션이 디플레이션 된다. 뭐 금리가 하락하니까 또 금이 올라간다. 그럼 돈을 또 풀어야 되니까 또 금이 올라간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게 되겠고요. 그리고 그 자본주의 사회 내에서 이 통화량이 줄어들 수가 없습니다. 이거 지금 줄어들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워했습니까? 다들 고통스러워하니까 다시 또 올라갔죠. 이천이십사 년까지 자료인데 글쎄 뭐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이 유동성을 줄이려고 할까요? 주식시장이 개판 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뭐 줄이지는 못하더라도 급등세는 막더라도 이 줄이기는 힘들다. 예. 유동성을 회수하는 건 정말 힘들다라고 보면 되시게, 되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금값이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그래서 보시면 금태환제가 다시 부활을 한다 그러면 금과 달러가 교환이 되는, 그러니까 금이 실물, 실물 화폐로서, 어, 그 역할을 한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종이, 종이 지폐죠. 어, 어, 종이 지폐가 일 대일로 금과 금에 따라서, 금의 보유량에 따라서 달러를 찍어낼 수밖에 없잖아요. 만약에 태환제를 한다 그러면. 그렇게 했을 때 처음에 뭐 얘기를 지금 제미나이한테 물어봤습니다. 금태환제 부활 시 금가 측정. 그러면 달러 발행량은 금 보유량보다 지금 훨씬 많기 때문에 금태환제를 시행하려면 달러 발행량에 맞춰 금 가격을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금 가격은 달러당 금의 무게로 표시되기 때문에 금태환제를 시행할 경우 미국 정부는 금 일 온스당 달러 가격을 얼마로 설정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결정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돈을 전부 금으로 바꿔줘야 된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 일 대일로 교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 대일로. 그렇겠죠? 그러면은 그 총 발행된 금액하고 달러의 발행 규모하고 금 보유량하고 매치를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더 자세히 대충이라도 계산해 볼 수 있겠냐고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계산이 되네요. 미국의 지금 금 보유량이 팔천백삼십삼 점 오 톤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달러 발행량 약 이십일조 달러, 이천이십사 년 기준이고요. 아까 보셨죠? 단순 계산하면 일 온스당 달러 가격은 쭉 매칭을 해보면은 팔만 달러가 나옵니다. 팔만 달러. 지금 삼천 불 넘니 안 넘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가격이 실제 가치는 이 몇천 년 전부터 지금 금 가격을 실제로 눌러왔, 눌러왔다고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음, 여러 뭐 권력자들이 금의 가격을 눌러왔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화폐는 계속 찍어냈는데 금 가격은 눌러 놨던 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달러, 이게 기, 제일 기축통화인 달러랑 일, 매칭이 된다고 했을 때 그 온스당 가격은 팔만 달러, 지금 삼천 달러라고 했을 때도 지금 현재 가치만 몇 배입니까? 지금 열 배, 스무 배, 스물다섯 배 정도 되나요? 스물다섯 배 이상 가야 된다고 계산이, 단순 계산하면 그렇게 나오네요. 예. 물론 이렇게 갈, 가기는 어렵겠지만 이 정도 수준이 사실은 적정 가치라는 얘기가 아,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그죠? 이전에 금태환제 했을 때는 이 정도 가격이었으니까 지금도 금태환제를 다시 한다 그러면 어, 금 가격은 이렇게 돼야 된다. 달러는 아직 무지막지하게 찍어낸 거죠. 예.
그래서 전 세계 금 보유량 순위를 보시면 미국이 최고로 많습니다. 많고, 그리고 금 보유량도 그 외환, 그러니까 <laughs> 미국은 다른 나라 외환 보유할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그죠? 조금 뭐 그 좀 바꿔주는 용도 외에는 없으니까, 예, 뭐 금으로 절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칠십삼 점 구공 퍼센트. 독일은 육십구 퍼센트고 삼천삼백육십구. 이렇게 해서 쭉 순위가 나가 보시면 중간에 지금 이, 삼, 사, 오, 육, 육 위가 러시아, 러시아가 되어 있네요. 러시아가 되어 있고, 어, 금의 비중은 외환 보유고 대비 비중은 십칠 점 육 퍼센트가 되겠고, 중화인민공화국, 중공이죠. 중국. 중국은, 어, 외환 보유액의 이 점 삼 퍼센트를 금으로 갖고 있습니다. 훨씬 지금 더 많이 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미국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어, 국가가, 어, 달러, 그 외환 보유액을 달러로만 지금 구십 퍼센트 넘게 갖고 있다는 거죠. 채권 뭐 이런 것들로. 그러면 금, 금으로 보유하는 비율을 엄청나게 올려야 된다. 그래서 지금 무지막지하게 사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뭐 스위스는 뭐 다른 뭐 동, 뭐 패권 도전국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모르겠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금융제재에 대한 대비도 해야 되고 그러면 무지막지하게 살 것이다. 그리고 인도도 금 좋아하는데 지금 이 금 보유량이 좀 적다. 그래서 무지막지하게 인도, 중공, 러시아 이런 데서 금융제재를 대비하려면 금 보유를 늘릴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는 뭐 그 오일 달러를 금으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의 금 보유량은 백사 점 사 톤으로 서른여섯 번째. 그럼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으로 봤을 때 너무 적은 수준이고 외환 보유액 중에 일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고 있어서, 음, 이천십삼 년 이후, 어, 금 보유량을 늘리지 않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도 늘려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어, 왜 이렇게 현물을 갑자기 이렇게 현물을 가지고 있으려는 사람들의 수요가 많아졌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점점 다가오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무력 충돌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 벌써 이월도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시진핑은 얘기했죠. 예전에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만을 음, 복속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그리고, 어, 그리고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중국, 일본보다, 어, 더 큰 타격을 입는다라고, 어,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에서 전망을 내놨습니다. 전망을 내놨고, 그래서 보시면 그러면 지-, 진짜로 예, 굉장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어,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에 예, 중국이 대만 통일 시간표 짰다. 미국의, 미국이 갖고 있는 어떤 정보 수집 능력으로 봤을 때는 지금 뭔가 진행하고 있고, 이천이십칠 년 중국 건, 중국군 건군 백돌 맞춰서 끝낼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 무력 충돌 치닫는 중국 대만 전문가들이 전쟁 경고가 잇따르고 있고, 대만 통일 주장하는 중국 강경파가, 어, 득세를 하고 있고, 지금 안 그래도 전랑 외교니 뭐니 하면서 굉장히, 음, 강성 강경파들이 많아지고 있고, 중공이 지금, 어, 그럼 다 아시죠? 그 부정선거로 인해서 여러 국가들을 친중 국가로 만들려는 작업들을 많이 하려다가 지금 들통이 많이 나 있었고, 어, 실제로 미국도, 어, 트럼프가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어, 부정선거를 저질렀을 것으로 지금 미국에서는 지금 판단하고 있고 수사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면 그러면, 어, 점점 뭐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지금 이 년 조금 이 년 정도 남아 있는데 이천이십칠 년까지 기다리지는 않을 것이다. 점점 시간이 갈수록, 어, 중국의 경제 사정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시진핑의 권력 그 지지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빨리 침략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 무력 침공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게 정설입니다. 정설. 음. 그래서 평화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평화는 수많은 사람들의 합리적인 판단으로 이루어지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합리적인 판단을 해야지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어렵다는 얘기죠. 근데 전쟁은 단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으로 시작될 수 있다. 어. 이 출처는 알 수 없는데 누가 한 얘기인지는 모르는데 정말 가슴이 와닿는 얘기고요. 그렇다 그러면 과연 금현물 수요가 왜 늘어날까를 생각하시면 지금은 어, 뭐 여러 가지가 겹친 거죠. 이제 금리 인하도 뭐 얘기 드렸지만 금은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뭔가 불안하면, 뭔가 쎄하면 금 수요는 늘어납니다. 금 수요는 늘어나고, 지금 쎄한 게 뭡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이게 제일 큰 것 같은데, 대만 침공 이게 제일 큰 것 같은데, 글쎄요, 이게 크고 그 다음 뭐, 뭐가 있을까요? 경기 침체? 예. 여러분들 그 만약에 이게 아 만약에 경기 침체가 생긴다 그러면 전쟁을 일으키면은 경기 침체가 심해질까요? 저는 그렇게 안 보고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경기 침체를 극복하는 어떤 수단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칠 년 되어 있잖아요. 이천 그래서 지금 십 년마다 오는, 십 년마다 오는 그 경기 침체 사이클에서 이 또, 또 맞아 떨어지는데, 이천십팔 년 이후 십구, 이십 년. 글쎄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저는 제일 걱정이 되고 쎄하다. 그러면, 어, 우리나라는 이 미중, 그러니까 대만 침공이 있을 때 전쟁에 휘말리지 않을 것인가? 어, 당연히, 예, 휘말려 들어갈 것이고, 그때 어떠한 포지션으로 어떠한, 어, 이득을 취할 수 있을지, 그리고 미국이 승리를 해야 우리나라에도 좋은 떡고물이 떨어지겠죠. 어, 그래서 그렇게 또 비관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어, 어떤 대비를 착착 진행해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어, 투자는 이티에프로 하더라도, 어, 일정 정도의 금 현물은 좀 보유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도 뭐 조금 갖고 있지만, 어, 영 아무것도 안 갖고 있다고, 조금도 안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조금은 이게 좀 급등을 했긴 했는데 조정 나올 때마다 조금씩 현물을 좀 어떻게 사 모아시, 모으시는 게, 예, 보험 형식으로 좀 들고 있, 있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금 투자에 대해서 좀 어떠한 것을 갖고 있어야 되는지 보시면은 아까 계산해 보면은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고라는 생각이 드시죠? 달러가 유-, 아니 뭐 이렇게 따지면 지금 인플레이션 엄청나게 올라가 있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예. 그러니까, 어, 지금 사도, 어, 많이, 많이 물리진 않을 것이다. 그리고 최대 안전한 자산이라는 거 아시고, 어, 뭐 투자라기보다는, 예, 보험 성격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우량감자였고요. 어, 오늘도 주식시장이 좀 괜찮았는데 여러분 계속, 어, 성공 투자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우량감자였습니다.